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옥현의 안보정론 십오 일 두 번째 뉴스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역시 제일 중요한 거 빠뜨릴 수 없죠. 조국 얘기를 빠뜨릴 수 없습니다. 사실 뭐 일부 언론에서는요, 어제 조국이 계속 묵비권을 행사하고 일체 진술을 여덟 시간 동안 한마디도 안 했다는 거지 않습니까? 그걸 가지고 역시 조국스러운 어, 진술이었다. 그 본인이 예, 옛날에는, 옛날에 아니죠. 조국이 뭐 장관 되고 그 전에 과정에서 어, 검찰 수사에 성실히 임할 것이다. 자기 가족이. 이게 법무장관 당시 출근길에 그렇게 얘기했고, 수사에 성실히 협조하고 검찰에 출석할 것이다. 기자 간담회에서 그렇게 얘기한 바 있고, 또 뭐 일일이 다 얘기할 수가 없죠. 예, 이렇게 좋은 얘기를 했는데 자기가 한 얘기를 정면으로 뒤집은 사람이 조국이에요. 예. 이미 그 박근혜 전 대통령과 관련해 가지고는 피의자 박근혜 첩첩에 쌓인 증거에도 모른다 아니다로 일관했다. 구속영장 청구할 수밖에 없다. 검찰 정무적 판단하지 말라. 이 얘기가 다 지금 우리 언론에 다 오르내리고 있잖아요. 이렇게 이 위선적이고 이중적이고, 아, 대단한 사람입니다. 예. 이 조국 이제는 피할 수 없는 막다른 골목에 자꾸 가는 것 같아요. 오늘 조선일보가 보도한 내용인데요. 말하자면 쉽게 얘기해서 뇌물죄, 이건 굉장히 중요한 거지 않습니까? 뇌물죄를 적용할 수 있는 근거, 법적 근거가 바로 정경심의 입에서 나왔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민정수석 할 때 유재수 감찰 무마 의혹에 바로 조국이 있다. 또 이러한 제보도 나왔다고 합니다. 요 얘기를 여러분들께 압축해서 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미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에이티엠 청와대 인근에 있는 에이티엠 기계에서 오천만 원을 빼서 정경심한테 보냈다. 요거는 뭐 이미 다 알려져 있잖아요. 그런데 이 돈이 에, 이, 이 대, 에, 오천만 원 에이티엠기에서 나온 돈으로 결국은 더블유에프엠 주식을 사는 데 썼다. 이 더블유에프엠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조국 펀드가 투자한 이 차 전지 업체잖아요. 이 더블유에프엠 주식을 사는데 그냥 산 게 아니라 헐값에 사가지고 무려 이억 사천만 원 정도 싸게 샀다. 십이만 주. 요게 다 알려져 있는 사실이지 않습니까? 요거 사는데 더블유에프엠 주식 십이만 주를 사는데 조국이 보내준 뭐 사천만 원 말도 또 다시 나옵니다. 오천만 원이 아니고 사천만 원을 썼다는 거예요.
이것이 제보나 뭐 이런 게 아니고 정경심이가 검찰 조사를 받을 때 진술한 내용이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시종일관 부인도 하고 다 그랬지만은 빼도 박도 못하게 도망갈 수 없는 그런 사안의 경우에 정경심 씨가 이 검찰 조사, 조사 과정에서 시인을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조선일보를 보면 아, 검찰이 그러니까 정경심 씨도 검찰 조사에서 남편이 건넨 돈을 주식 매입에 썼다고 진술한 것으로 전해졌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어요. 이 얘기는 결국 뭐냐? 물론 조국은 지금 어떻게 이거를 변명하냐면요. 돈을 보낸 건 사실인데 <laughs> 뭐 객관적으로 나와 있으니까 주식을 사는 줄은 몰랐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참 머리가 좋은 것 같아요. 예. 주식을 사는 거는 몰랐다. 예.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검찰에서는 아니 부부지간인데 사천만 원, 오천만 원이라는 거액의 금액을 보내는데 어떻게 이게 어디에 쓰는 줄도 모르고 돈을 건넸겠느냐. 이건 말이 안 된다. 이럴 경우에는 주식 투자가 금지되어 있어요. 고위공직자들. 공직자 윤리 위반도 이게 되고, 아까 얘기한 대로 더블유에프엠 주식 십이만 주를 사면서 이억 사천만 원 싸게 샀다는 것은 이 이억 사천만 원이 바로 뇌물일 수가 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이 더블유에프엠 뭐 대주주 어, 적격성 이런 걸 받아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됐는데 조국이 민정수석 하니까 그런 영향력을 기대하고 주식을 싼 값에 말하자면 팔아준 것 아니냐, 이런 의혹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 굉장히 중요한 것은요. 이 조국의 딸 부산대 의전원 때 장학금을 받았잖아요. 육 학기 천이백만 원을 받았는데 이 천이백만 원을 준 사람이 노환중 현 부산대 병원 병원장이다. 여기까지는 여러분들 아시죠? 그런데 지금 오늘 새롭게 나온 보도에 의하면 이 천이백만 원은 당시 장학금을 준 서천장학회 측에서 계좌에서 나온 게 아니고 노환중 병원장의 개인 구좌에서 흘러 돌아간 돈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노환중 교수가 이 부산대 병원 원장으로 가기까지 올 유월에 갔는데 이 민정수석이었던 조국 장관의 이러한 임명 과정에 영향력을 행사한 것이 아니냐, 이런 의혹을 받고 있고, 이 이런 의혹과 다 연결되면 대가성 있는 돈 아니에요. 천이백만 원. 이것이 결국은 뇌물로 또 어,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검찰에서는 지금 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만 더 덧붙인다면 아들도 뭐 딸이 서울법대 공익인권법센터에서 어 가짜 인턴 받은 건 다 알잖아요. 근데 이 아들 한동안 소강 상태에 있었는데 아들의 인턴 예정증명서 이천십삼 년도입니다. 그리고 사 년 후인 이천십칠 년도에는 인턴 증명서, 이것 전부 다 가짜로 지금 에, 보고 검찰에서 수사를 쪼고 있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어, 직권남용죄, 이것도 굉장히 큰 아킬레스건인데 여러분들 유재수 감찰 무마 의혹 다 아시죠? 부산 부시장 유재수 씨가 에, 출, 어, 출발은 노무현 정부 때 노무현 대통령의 제일 부속실에 근무하면서 노무현 대통령의 수행비서까지 한 실세 중에 실세예요. 그래갖고 금융위 정책국장을 거쳐서 국회 수석정무위원을 거쳐서 이제는 아무런 처벌도 받지 않고 부산 부시장까지 직행했어요. 승진. 이러다가 이제 요새 조국 사태가 퍼져나오면서 유탄을 맞은 격이 됐습니다. 그래서 유재수가 이 금융위 정책국장할 때 아주 요직이니까 금융위 정책국장, 이 기업으로부터 많은 편의 그리고 뇌물 이런 것을 받았다라고 하는 제보, 의혹들이 많아가지고 최근에 관련 기업들 전격적으로 전부 검찰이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예. 이러한 압수수색을 통해서 이 유재수 씨가 갖고 있는 본연의 비리도 수사하지만 검찰에서 이때 이 감찰 무마 의혹도 당연히 수사선상에 지금 올라가 있다. 그런데 이 감찰 무마 의혹과 관련해서는 청와대 특감 반원이었던 김태우 전 검찰 수사관이 이미 에, 폭로를 한 적이 있어요. 이인걸 특감반장이 어, 그리고 박형철 부패비서관 그 밑에서 이제 특감반이 유재수 비감찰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감찰 중단이 됐다. 그런데 이거는 이 두 사람 수준 갖고 될 일이 아니고 그 위에 누군가가 있다. 이런 쪽으로 이제 공개가 됐는데, 공개 주장을 했는데, 이, 요 내용도 조선일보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유, 김태우 수사관이 조선일보하고 통화해서 뭐라고 돼 있느냐. 당시에 이인걸 특감반장이 두 차례에 걸쳐서 유재수는 감찰 안 한 것으로 결론 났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또 보안을 각별히 유지하라. 이런 말도 했다. 이거를 김태우 전 특감 반원이 또 한 번 밝혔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게 직권남용인데, 왜냐하면 민정수석 일대일 있었던 거니까요. 직권남용이 굉장히 중한 죄라고 합니다. 아, 그런데 이렇게 김태우 한 사람의 의혹 폭로만 있는 게 아니라 자유한국당의 김도읍 의원이 지난 시월달 국정감사에서 이 당시 감찰 무마 관련된 제보를 받았다. 이렇게 하면서 공개한 게 있는데요. 무슨 내용이냐, 제보 어, 증언 내용이 지난 구월 김 의원한테 와가지고 이 당시 민정수석에게 보고된 뒤 무마됐다. 이 유재수 감찰 사건의 무마는 민정수석에게 보고된 뒤에 무마가 되었다. 검찰, 감찰 무마는 이인걸 특감 반장과 박형철 비서관 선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이 반장도 당시 감찰 중단에 대해서 굉장히 분개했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걸로 보면 에, 직권남용, 뇌물죄 이런 것이 앞으로 검찰 수사 과정에서 어차피 지금 앞으로 검찰이 몇 차례 더 부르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몇 차례 더 부르고 있고 부르, 부르는데 아무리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더라도 이 대질신문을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김태우와 재질신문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 김도읍 의원한테 증언하겠다고 이렇게 그 양심 선언을 하고 나온 어, 그 제보자의 대질신문도 가능하고, 물론 대질신문은 한 사람이 똑같이 둘 다 받아들여야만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러면 어, 조국은 받아들이지 않겠죠. 대질신문. 사실이니까. 예. 그런 의혹, 합리적 의혹이 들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본다면 결국은 에, 조국 부부간에는 구속을 안 한다. 이러한 선례 때문에 구속영장을 청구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예, 법조계의 의견이 지금 다수 의견으로 되어 있는데요. 오늘 나와 있는 또 이 법조계 의견 어, 일각에 의하면 이 뇌물죄는 굉장히 위중하기 때문에 뇌물죄 하나만 가지고서도 아무리 부부라 한다 하더라도 구속영장 청구가 불가피할 수 있다. 이런 또 이 평가도 나온다고 합니다. 자, 어쨌든 간에 조국 사태 빨리빨리 빨리빨리 수사에 진도를 내고 빨리빨리 재판에 넘겨서 과연 위선의 민낯을 어디까지 조국 부부가 보여줄 것인지, 우리 국민을 무서워할 줄 모르는 그런 사람이 될 것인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제 방송 꼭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십일월 이십일일 내주 목요일입니다. 오후 두 시에 반포원 예식장입니다. 어, 신반포역 사 번 출구로 나오시면 돼요. 예, 그 반포원에서 안보, 경제, 문화예술 문제에 관해서 토론회를 갖게 됩니다. 경제 문제는 우리 예, 주변에 가장 현안인 부동산 정책, 재건축 문제와 관련돼서 자유한국당의 김현아 의원이 에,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토론의 시간을 가질 계획으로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참석을 당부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